1,200원에서 1,300원으로 8.3% 인상된 이후 4년 잇따라 요금 인상 요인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자, 안녕들 하십니까? 생활 속에서 즐거움을 나타내는 것이 우리가 열심히 일을 하면 일한 만큼 대가를 받으면 즐거움이 일어나죠.
대우조선 해상산재 경남대책위는 정부와 현대중공업은 잘못된 매각을 위한 실사를 중단하고 대우조선의 합리적 주인 찾기를 위한 협의에 나서라고 촉구했습니다.
그게 보람찬 생활이고 행복한 생활이고 만족스러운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이들은 현장 실사 강행은 대우조선 매각이 국민과 노동자가 아닌 현대 재벌만을 위한 특혜 매각임을 다시 확인시킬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가 즐겁게 산다는 것, 즐겁게. 무엇을 위해서 즐겁게 삽니까?
대책위는 이동걸 산업은행장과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을 상대로 국민감사를 청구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산다는 것이 행복을 위해서 산다면
창원지방경찰청 거창지청이 지난 9일 한국승갑리대학교를 압수수색했습니다.
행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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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검찰은 교육부와 시민단체가 승강기대학의 예산 부당집행 등 운영 부실에 대해 고발해 이를 수사하는 과정에서 압수수색이 이루어졌다고 밝혔습니다.
행동으로 옮겨야 행복하지 않습니까? 무엇을 심어야 행복하지 않습니까? 무언가 도리를 다해야 행복하지 않습니까?
한국승갑리대학교는 지난해 교육부로부터 학교법인의 재산관리 등에 대해 지적받은 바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행복해지려면 그것은 오만이요, 자만이요, 패역이요, 교만이요, 그런 것입니다.
어제 양산 통도사 입구에서 승용차가 인도로 돌진해 13명의 사상자가 발생한 사고와 관련해 경찰이 본격적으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양산경찰서는 차량 결함 등을 확인하기 위해 국립과학수사연구원과 도로교통공단에 사고 승용차에 대한 분석을 의뢰했습니다.
열심히 심어야 행복해집니다. 심지 않고 행복해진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경찰은 또 사고를 낸 75살 김모 씨가 인파가 많아 서행하던 중 가속 페달을 밟는 바람에 사고를 냈다는 진술을 바탕으로 구속영장 신청 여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여러분들이 스스로 판단하시고 도에 들어가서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경남지방경찰청은 양산 통도사 인파 돌진 사고와 관련해 고령자 교통안전대책을 추진합니다.
설득의 의미를 갖는다기보다도 여러분들이 깨우쳐져서 여러분들 걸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경찰은 찾아가는 교통안전 홍보교육을 하고 경남도 의회와 협력해 고령 운전자 운전면허증 자진 반납 제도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현재 경남의 65세 이상 고령운전자는 19만여 명으로 운전면허 소지자 가운데 9%입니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는 웃음이 나오고 기쁨이 나오고 즐겁다면 그 시간은 그렇게 심었다.
경남도 의회가 내일부터 열리는 임시회에서 경남도 교육청이 제출한 학생 인권 조례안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은 뭡니까?
현재 전국이 흐린 가운데 중부 서해안에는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심고
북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고 또 남서풍에 동반된 따뜻한 공기가 서해상에서 만나서 비구름이 발달했는데요.
실제로 물을 주고 그렇게 한 결과는 어떻습니까?
비구름이 좀 더 내륙으로 유입이 되면서 서울과 경기 남부, 충청 북부 지역에서는 밤까지 비가 내리겠습니다.
행복하지요.
그리고 내일 새벽부터 아침까지 남해안과 경북 해안, 제주도에서는 비가 내리겠고 오후에는 영남 지역에 소나기 예보가 나와 있습니다.
끝까지 행복하지요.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그 밖의 지역은 대체로 맑겠지만 내일 수도권 지역에서는 미세먼지 농도가 나쁜 단계로 예상됩니다. 오늘 종일 흐린 가운데 기온이 잠시 주춤했습니다.
이겨내는 힘과 능력과 여러 가지들이 자기에게 주어집니다.
고온 현상이 한풀 꺾였는데요. 하지만 내일은 다시 기온이 높게 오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벌써 그런 사람들이 조판이 짜져 있잖아요.
일단 아침 기온부터 살펴보면 서울이 14도로 예상됩니다.
벌써 짰잖아요.
한낮에는 서울이 26도, 청주와 대구 28도, 광주는 29도까지 오르면서 한낮에 꽤 덥겠습니다.
악은 악대로, 선은 선대로 그렇게 조판에 짜졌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제주 먼바다에서 최고 3m로 거세게 일겠습니다. 이번 주 내내 기온이 30도 가까이 오르면서 한낮에 덥겠습니다. 이상 경보였습니다.
우리는
KBS 7시 뉴스 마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선한 사람이 되어서 그렇게 살아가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친히 정인이 되어서 그렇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내가 오늘 어디 갔다 왔는지 아냐? 새어머니가 저 여친 만나는 것 같던데 그것도 상관없냐? 그 여자가 강민도 만났단 말이야?
삶을 행복하게 만드는 그런 능력의 사람이
그 여자도 앞장서.
왜 되지도 않은 일을 떠벌리냐고!
되시기 바랍니다.
유부남이라서요?
이런 식으로 사람 시험에 든다 이거지.
새로운 사람은 어때요?
즐거움, 행복
안 이상해. 그것도 아주 강해.
어디에서 나온다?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생애가, 저희 아름다운 생애가 이제 펼쳐집니다. 펼쳐질 테니 우리는 정진하고 또 정진하고 그렇게 하도록 합시다.
자유조선 관계자인데요. 그냥 소극적으로 응징하는 데 대해서는 이게 불법 사항이 아니거든요. KBS 한국방송 기자입니다.
능력의 하나님,
장학수 일이죠. 네. 국가 정권을 무너뜨리겠다고 공식적으로 조직을 출범시킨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 말을 잊지 마십시오. 모든 악들을 이겨버리는 하나님.
프로축구 대구의 흥행률을 통해 심상치 않습니다.
저만 악한 사람들이 없어지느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곁에 있는 모든 악한 사람들이 사라질 것입니다. 그렇게 될 것입니다.
악한 사람들을 다 물리칠 때까지 설법은 계속될 것입니다.
5월 15일 스승의 날은 한글을 만든 세종대왕의 탄신일이기도 한데요.
설법을 마칩니다.
다가오는 세종대왕 탄신일을 맞이해서 준비해봤습니다.